통렬한 제품 실사용 후기의 시간 ASUS TUF 게이밍 F16 FX607에 대해 정리해본다. 시작한다. 첫 번째, 실물 디자인. 제품 상판에 양각 마감 처리된 TUF 로고와 짙은 mecha gray 색상은 mechanic한 감성을 준다. 상판을 열면 키보드와 trackpad 역시 mechanic한 감성을 주며 흡사 밀리터리 군용 랩탑같이 생긴 면이 있는데 gaming laptop의 컨셉에 맞게 키 중에서 W, A, S, D 총 4개는 투명 색상으로 별도 처리하였다. 디자인의 사용 측면에서 감안해야 할 부분은 양옆으로 팬 구멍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USB 포트 등 I/O 포트 상당수가 사용자 방향인 앞쪽으로 상당량 쏠려있다는 점이다. 제품 하판은 일반적인 랩탑의 그것과 같다. 다만 해당 제품이 애초에 터프한 기계적 디자인을 가졌기 때문에 하판의 일반 디자인이 오히려 밸런스가 맞는다. 결론적으로 TUF, 터프함 그 자체이다. 두 번째, 체감 성능. 해당 제품은 고성능 gaming laptop이다. 13세대 intel i7 프로세서, 랩터 레이크를 탑재, 플러스 외장 그래픽 GeForce RTX 4050을 탑재했다. 쉽게 말해 gaming laptop에 최적화된 두뇌와 외장 그래픽이 들어갔다 보면 된다. 더 쉽게 말해 코로, 배그 등 울트라 프로로 돌려도 전혀 끊김없는 성능이다. 성능의 핵심은 TGP인데 쉽게 말해 GPU가 얼마만큼의 전력을 사용할 수 있는지를 의미한다. 즉 이는 제품의 성능 차이로 직결되는 것이다. 해당 제품은 TGP 허용은 130W까지로 높은 범위를 보여준다. 따라서 전성비가 좋기 때문에 안정적인 게임 구동력을 보여준다. 세 번째, 디스플레이. 해당 제품은 16인치의 거대한 화면을 가지고 있다. 또한 게임하기 익숙한 16대 10 비율을 유지한다. 디스플레이에서 결정적인 장점은 두 가지인데 우선 반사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 점, 그리고 최대 주사율 165Hz라는 점이다. 따라서 격하게 프레임 전환이 많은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특히 화면 전환이 빠른 FPS 게임 등을 구동하기에 적합하다. 화면 주사율이 떨어지면 오랫동안 화면을 보고 있기 힘들다. 해당 제품은 굉장히 높은 주사율을 가졌고 QHD 디스플레이까지 구사하기 때문에 사용상 눈이 굉장히 편안하다. 네 번째, 사용성. gaming laptop이라는 특성에 맞게 묵직한 무게감을 보여주었다. 충전기 제외 2.27kg 정도 되는 무게는 보통의 일반적인 gaming laptop이 약 2kg 초중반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무난한 정도로 판단된다. 다만 정황상 시즈 모드로 두고 쓰는 게 더욱 적합할 것으로 보인다. 배터리는 90을 탑재하고 있다. 성능 모드로 사용 시 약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사용 가능하다. 대부분 시즈 모드로 두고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충전 시간이 될 것이다. 해당 제품은 30분 충전 시 최대 50%까지 급속 충전 가능한 점이 장점이다. 또한 별도 특수 소프트웨어를 기본 탑재하여 제품의 성능을 조절하거나 전원을 관리하는 등의 시스템 제어를 직관적으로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장점이 있다. 그 외에 USB 3.2, Thunderbolt 4, 3.5mm 이어폰 단자 등 핵심 I/O는 다 갖고 있어 사용상 장단점이 명백하다. 다섯 번째, 발열관리. gaming laptop은 제품 포지션 특성상 발열이 많을 수밖에 없다. CPU와 GPU에 많은 코어를 가졌기 때문에 많은 열은 필연적이다. 해당 제품은 특수 발열관리 처리되어 독특하게도 특수 구조를 통한 공기 흐름, 즉 순환을 조절하여 효율을 높였다. 팬이 덜 돌게 하여 소음을 줄였다는 뜻이다. 총 4개나 되는 통풍구와 5개 전용 히트 파이프를 탑재하여 열관리에 심혈을 기울였으며 결정적으로 먼지 필터까지 씌워 외부 먼지가 누적되는 것까지 미연에 방지하였다. 결론적으로 실사용 시 발열 컨트롤은 잘 되는 것으로 보였으며 열받아서 버벅거리는 경우는 없었다. 마지막, 체감 가격. 약 160만원대부터 시작하는 해당 제품은 QHD 화면과 165Hz의 고주사율을 가진 점, 전성비 높은 두뇌, 그리고 gaming laptop치고 높은 내장 배터리 용량 등 강점이 명확한 제품이다. 주요 제조사의 핵심 제품들과 경쟁을 해보았을 때도 전혀 가격 경쟁력이 밀리는 제품이 아님을 알 수 있으며 작업용 데스크탑 대용으로 쓰기에도 괜찮은 포지션임을 감안하였을 때 냉정히 보아도 충분히 납득 가능한 체감 가격으로 보였다. 정리한다. 밀덕 감성이 좋다. 산다. 랩탑은 휴대성이 제일 중요하다. 안 산다. 게임도 하고 작업도 하고 두루두루 해야 한다. 산다. 보통 게임 조금 하면 눈이 아프다. 산다. 랩탑 화면에 반사된 내 모습에 킹받는다. 산다. 산다는 명심다. 이상입니다. 끝.